요즘 환율 너무 많이 올랐죠? 미국 주식을 이미 충분히 갖고 계신 분들이야 기분이 너무 좋은 일인데 어, 미국 주식을 이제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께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환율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몇몇 분들은 환율이 좀 떨어지면 살게요 라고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환율이 언제쯤 떨어질 수 있을까요? 사실 이 환율은 전문가들도 예측이 굉장히 어려운 분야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될지 그건 저도 당연히 모르지만 제가 아는 정확한 한 가지 사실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환율 때문에 망설이시다가 미국 주식 매수를 안 하시면 훨씬 더 큰 후회를 하실 거라는 거예요. 특히 지금과 같은 강세장에서는 말이죠. 왜 그런지 제가 제 계좌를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겠죠? 혹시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이라면 구독도 한번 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환율에 대한 이슈는요, 작년에도 계속 있었습니다. 작년에도 결코 환율이 싸지 않았어요. 천오백 원을 뚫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일 년 내내 열심히 주식을 샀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계좌가 바로 그 계좌인데요. 저는 환전을 할 때 예수금을 한 번에 다 환전하지 않습니다. 제가 주식을 사는 날에 필요한 만큼만 환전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매수를 했던 계좌가 올해 추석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환차손이 있었어요. 환차손이 무려 천만 원이더라고요. 매수 금액이 크니까 <laughs> 환차손도 굉장히 크죠, 여러분? 이것만 보시면 여러분 뜨악 하면서 환율 비쌀 때 미국 주식 사는 거 아니네, 환전하면 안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주식에 대한 평가 손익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수익이 난 금액을 보면 환차손은 굉장히 귀여운 수준 아닌가요? 만약에 제가 작년에 환율이 무서워서 주식을 사지 않았다면 환차손 천만 원 당연히 없었겠죠. 대신에 주식으로 수익 사억 사천도 볼 수 없었겠죠. 여러분, 환율 무서워서 주식 안 사면 되실까요? 정답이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시죠? 심지어 이 계좌는요, 이제는 환차익이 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환율이 급등을 하면서 어, 확인을 해보니까 플러스로 돌아섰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 계좌도 보여드릴게요. 저희 아이들 계좌는 이천십칠 년도에 엔비디아를 사준 것으로 시작을 해서 최근까지도 환전을 해서 제가 주식을 사줬거든요. 근데 원금이 워낙 작다 보니까 환차익이 나긴 하지만 환차익 크기가 크지 않습니다. 구십오만 원 정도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주식으로 번 돈은 얼마인가요, 여러분? 주식 수익이 훨씬 더 크죠, 여러분? 그러니까 환율에 대해서 여러분이 지나치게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환율도요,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경험하신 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외환위기 직전에 천구백구십칠 년도 직전에 우리나라의 환율은 팔백 원대였어요. 그런데 외환위기가 빵 터지면서 급격히 이천 원 근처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이라고 또 부르는 글로벌 금융위기 기억하실까요? 그때 우리나라의 환율은 천 원이 안 됐었어요. 구백 원대였습니다.
그런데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또 급격하게 천육백 원 근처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몇 년 전까지 또 천백 원, 천이백 원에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지금은 천사백이십오 원 약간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만약에 이게 천삼백 원대로 온다 그럼 여러분 굉장히 <laughs> 환율이 많이 내려왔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경제 쇼크나 위기가 오면 환율이 튀어오르긴 하지만 그런 시기를 빼고 전체적으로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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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율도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천사백이십오 원은 외환위기라던가 글로벌 금융위기에 비하면 엄청나게 급등했다라고 볼 수는 없는 수준이죠. 계좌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 사이에 매수한 주식 계좌인데요. 여기는 환차익이 무려 천칠백만 원 정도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수한 원금은 구천만 원 정도거든요. 만약에 주식에서 수익이 하나도 나지 않았다, 영 퍼센트다 라고 가정을 해도 환차익으로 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구천만 원 대비 천칠백만 원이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비록 환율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환율이 절대 여러분이 투자하시는 내내 그 기간 동안에 가장 고점은 아니라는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혹은 그 이상 길게 투자하시면 당연히 여러분도 환차익을 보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더 중요한 두 번째는 뭐냐, 이렇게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뭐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위기가 터지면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요? 환율이 갑자기 급등을 하잖아요. 달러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이거든요. 경제가 위기에 몰리거나 침체가 온다거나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돈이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주식은 위험자산이고 달러는 안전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달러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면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두 가지를 모두 갖고 계시는 효과가 있거든요. 경제가 좋을 때는 주식이 많이 올라서 좋은 거고요. 경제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일이 생긴다? 그러면 주식이 좀 빠지겠죠, 당연히. 근데 이 하락분을 달러가 올라주면서 상쇄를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동시에 보유하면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자산 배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주식이라는 위험자산에 뭐 몇 프로 투자를 하고 금이나 달러 같은 안전자산, 채권 같은 안전자산에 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이렇게 나눠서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미국 주식은 두 가지를 동시에 다 투자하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산과 양산을 한꺼번에 갖고 있는 그런 투자인 거죠. 비가 오는 날에는 우산이 있어서 다행이고 해가 뜨거운 날에는 양산이 있어서 다행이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한꺼번에 일억, 이억, 몇 억을 환전하실 분은 잘 안 계실 거잖아요. 적립식으로 돈을 차근차근 모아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달에 환율이 좀 비싸면 이번 달은 비싼 대로 환전이 되는 거고, 다음 달에 좀 떨어지면 또 떨어진 대로 환전이 되는 거니까 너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맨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이천이십사 년도 계좌 있잖아요. 거기도 보면 이미 환차익이 난 종목도 있지만 여전히 팔란티어, 오라클, 알파벳, 브로드컴은 <laughs> 아직까지도 환차손이거든요. 주식도 적립식 투자를 하시는 것처럼 환전도 여러 번에 나눠서 하시면 조금 리스크가 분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한번 달러로 환전을 하면 그걸 다시 원화로 환전을 거의 하지 않아요. 물론 제가 돈이 필요하면 써야 되면 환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거의 다시 원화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예 달러 자산과 원화 자산을 분리해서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율도 몇 년만 지나면 그 가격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 엔비디아로 몇 배 벌었는데 그걸 딱 매도하고 그리고 나서 나 세금도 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니까 이거 싹 원화로 환전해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 <laughs> 계시면 좀 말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내야 될 세금이나 쓰셔야 될 돈만 딱 환전을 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달러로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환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또 며칠 있다가 환율이 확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영상 보고 막 비쌀 때 그냥 환전했는데 엄청 손해가 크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뭐냐, 환율이 비싸도 상관없다 그게 아니라 환율이 비싸더라도 좋은 주식을 자산으로 생각하시고 그런 것들을 꾸준히 매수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할 거라면 결국 환율도 시간에 따라서 점점 천천히 우상향을 할 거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우상향을 할 거기 때문에 너무 깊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다 무시하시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특히나 지금은 강세장이 계속되고 있고 에이아이라는 메가 트렌드가 여전히 유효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가 버블이다라는 논란이 계속 있긴 하죠. 제가 얼마 전에 세미나를 하나 다녀왔는데요. 강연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도 에이아이의 세계를 경험해 본 사람이 없잖아요. 시간 여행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불안감은 계속적으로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가 얼마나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세상의 방향은 이미 에이아이로 턴을 했고 그쪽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그런 불안감을 끌어안고 가고 있는 중이니까 그런 어떤 불안감 때문에 시장이 조정이 온다. 그러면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고 조금은 더 용기를 내서 좋은 주식을 사는 게 그게 이제 기회를 잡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과정에서 환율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장기 투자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단기 투자를 하실 분들이라면 제 얘기를 너무 참고하시면 안 됩니다. 곤란하실 수 있죠. 길게 봤을 때 우상향한다는 얘기니까요. 그리고 저는 네이버에서 재린스라이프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카페에서는 구월 달부터 주공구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주공구 챌린지가 뭐냐? 주식을 함께 공동 구매하자라는 그런 뜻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주공구인데요. 구월 달에 계절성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것이다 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조정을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 경험상 기다리는 조정은 잘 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다리지 말고 한 주라도 사면서 기다리자라는 제안을 드렸고, 그래서 저도 매주 큐큐큐엠을 한 주씩 사면서 또 매수한 거를 카페에 인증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시작이 된 주공구 챌린지인데 많은 분들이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혼자였으면 주가가 너무 비싸서 용기를 못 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같이 하자고 제안을 하고 저도 또 하는 걸 보여드리고 이러니까 용기가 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서 개별 종목으로 주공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큐큐큐엠이라던가 아니면 에스앤피 오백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혼자 주식을 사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이런 챌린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챌린지 하는 데는 여러분들의 돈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냥 여러분의 자산만 사시면 돼요. 뭐 멤버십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저희 카페에 오셔서 참여하시면 되십니다. 저희 카페에 오시는 방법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그걸 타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때 만약에 주공구 챌린지를 안 했다면 아직까지도 주식을 투자를 시작을 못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나름 용기를 내서 한 주씩이라도 매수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약간씩 조금 더 빠지면 두 주를 사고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꽤 보유 수량을 늘린 분들이 계시고, 아, 이렇게 적립식 투자를 하면 되는구나 라는 감도 좀 잡으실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그분들이 시장이 오르면 오른 대로 기분이 좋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또 싸게 살 수 있어서 기분이 또 좋고 그런 상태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냥 무서워만 하지 마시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가 오면 우산이 있어서 <laughs> 다행이고 해가 너무 뜨거울 때는 양산이 있어서 다행이고 이렇게 뭔가 다 가지는 그런 자산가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유튜브도 수익화를 전혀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회수에 따른 수익화도 마찬가지고 광고 제한이 들어오는 것들도 제 카페 성격에 맞지 않는 것들은 전혀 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광고비, 뭐 홍보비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굳이 돈 받고 누군가를 광고해줄 생각은 전혀 없거든요. 도서증정 해드릴 때도 그러니까 그쪽으로부터 제가 홍보비를 받은 건 전혀 없어요. 이제 책을 받아서 여러분께 드린 게 다고요. 앞으로도 제 채널을 그렇게 유지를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멤버십을 할 생각도 <laughs> 전혀 없습니다. 물론 능력도 안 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또 열심히 찾아서 해보고, 정말 평범한 사람들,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재테크 매번 실패만 반복하시는 그런 분들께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저도 지금의 제가 되는 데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고 굉장히 많은 분들과 함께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가능하구나, 저 사람처럼 되겠구나 라는 어떤 아이콘 이런 것들도 좀 되고 싶거든요. 제 책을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굉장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서울에 올라왔을 때도 고시원부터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들 마음만 먹으면 가능하다. 그리고 이 방법이 절대 어렵지 않다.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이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뿐이다. 오래 걸릴 수 있지만 차근차근하게 가면 누구라도 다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주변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의 사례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요. 대부분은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서 욕심을 내서 누군가에게 내 돈을 맡기면서 사단이 나더라고요. 누가 나를 대신해서 나를 부자 만들어주는 일은 결단코 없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이 스스로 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게 무섭고 어렵고 힘들다면 저희 재린스 라이프에 오셔서 주공고 챌린지로 한 주라도 사는 거, 그거부터 시작을 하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다음번에는요, 제가 월배당 covered call에 투자하고 있는 것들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떤 covered call을 사서 분배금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혹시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제 채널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은 다들 매너도 좋으시고 마음이 따뜻한 분들인 것 같아요. 댓글을 볼 때마다 마음이 굉장히 훈훈해집니다. 이번에도 댓글 남겨주실 때 많은 배려와 존중 부탁드릴게요. 말과 글은 그 사람의 인격이니까 여러분의 인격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주에 커버드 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